안녕하세요. 영업의신조입니다. 오늘은 광고의 기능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에는 이제 저번 시간에 알아본 것처럼 굉장히 많은 종류의 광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스미디어 광고가 있고 그 외 광고로 이제 나뉘는데, 매스미디어 광고는 이제 뭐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 그리고 잡지, 그리고 온라인 쪽으로서는 뭐 SNS, 그다음에 포털, 인터넷, 뭐 여러 가지 광고의 종류들이 있죠. 그 외 광고로는 이제 간판, 간이 광고, 옥외 광고, 그리고 Point of Purchase, 이제 POP 광고 이렇게 나뉘는데요. POP 광고라는 거는 이제 구매 시점 광고. 그래서 purchasing 하는 그 타이밍에 포인트를 잡아서 개성적인 요소들을 판매 시점에 광고로 이제 묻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상품 서비스 구매자가 현장감 있게 현장에서 그 광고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그런 광고를 Point of Purchase, Point of Purchasing 이렇게 POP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광고의 그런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기능에는 이제 크게 이제 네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정보 전달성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요 창조성, 세 번째는 신뢰성, 네 번째는 문화성. 정보 전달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신제품을 런칭을 하잖아요. 그러면 런칭을 하고 나면 여러 가지 광고 매체를 통해 가지고 불특정 다수 넓은 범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해야 되고 제품을 소개해야 되는데, 가장 큰 목적으로는 그 제품의 존재를 알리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존재를 알리기 위한 정보들을 이제 전달해서 인지도를 올리고 이제 보급성을 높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전달성, 여기는 인식, 이제 인지 이게 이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수요 창조성이라는 건 뭐냐면 저희가 이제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건 이제 소비자의 니즈에 대해서 이제 항상 많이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니즈에 대한 부분이 기존에 있는 이미 가지고 있는 가치에 대한 부분보다는 그 광고의 기능 중에 앞으로 가지고 올 새로운 니즈, 소비자들이 예전부터 원해 왔지만 아직 가지고 있지 않은 니즈, 이런 것들의 그런 구체적인 이미지가 소비자들은 아직 가지고 있지 않는 거죠. 근데 수요자들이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창조적 발상을 통해서 그 니즈를 시각화해 가지고 소비자들에게 광고로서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잠재적인 소비자가 쌓아왔던 니즈적인 막연한 이미지를 기업이 서비스나 제품의 가치를 광고화해서 시각화해서 전달해 주는 거를 수요 창조성이라고 합니다. 조금 <laughs> 말이 어려운데요. 쉽게 얘기해서 소비자가 지금까지 원했던 그런 막연한 것들을 광고에서 이미지화해서 쉽게 전달해 준다. 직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뢰성. 신뢰성은 이제 광고를 통하는데 그 광고에서는 이제 연예인들을 많이 쓰잖아요. 유명 인사들을 많이 쓰는데 그런 이유는 뭐냐면 그 연예인들을 믿는 마음에 대한 신뢰적인 부분이 그 연예인을 고용을 해서 홍보 광고를 하게 되면 그 효과가, 그 신뢰성이 그대로 고객들한테 전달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성의 기능이 있는데 광고를 통해 가지고 제품의 인지도가 자연스럽게 이제 높아지고 그게 이제 일반화되기 시작하면 서로 얘기를 나누면서 상식이 됩니다. 일반 상식. 그러면 그 제품의 신뢰성이 고스란히 이제 올라간다는 걸 이용하는 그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문화성. 이제 굉장히 그 카피가 좋은 그런 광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작가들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진 광고 카피, 그런 특히 이제 공익 광고 같은 데 보면 굉장히 그 문화를 주도하는 그런 파워풀한 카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카피 자체가 그 시대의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또 전체적인 문화의 무드를 끌고 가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행어를 만들어낸다던가 아니면 새로운 개념의 그런 트렌드, 문화를 창조해서 그런 것들을 이끌어가는 그 사회적인 문화성에 대한 공헌도도 이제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고 기능에는 크게 정보 전달성, 수요의 창조성, 그다음에 신뢰성, 문화성 이렇게 있는데요. 뭐 특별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정보 전달성 하면은 이제 예전에 그때 배우 김영철 버거킹에서 4달러, 4달러, 4달러 주문 받는데도 4달러, 뭐 메뉴 고르는데도 4달러, 계속 4달러만 하잖아요. 그래서 신제품 출시하는데 굉장히 파워풀하게 4달러에 반복을 해서 4,900억의 가격을 이제 고객들한테 심어주는 경우 정보 전달성의 예를 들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수요 창조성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소비자들이 전부터 원했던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대표적인 게 LG전자 코드 제로 9 광고 보면은 영국 인기 드라마 셜록에 나오는 그런 음악이라든지 전체적인 분위기를 패러디 해가지고 고객들이 원했던 니즈들을 쫙 풀어가는 그렇게 멋진 그런 패러디 CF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광고들, 그런 것들도 이제 대표적인 예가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신뢰적인 거 이런 거는 이제 손흥민이라든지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 많잖아요. 뭐 김연아라든지 여러 가지 그 축구 선수들, 야구 선수들, 그리고 뭐 연예인들, 그런 대형 스타들을 이제 신뢰적인 그런 부분을 최대한 <laughs> 이용해 가지고 재밌게 얘기를 광고를 풀어나가면 그것 또한 상당히 파워풀한 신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인지도를 쉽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문화성의 대표적인 건 이제 공익 광고가 이제 많은데요. 그런 공익 광고들의 그런 파워풀한 카피들, 감동적인 문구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심적으로 감동을 시켜 가지고 그것들을 이제 인식하게 돼서 트렌드 문화를 정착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좋은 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stop, no 뭐 이런 요즘에 흡연에 대한 부분 그런 것들도 이제 그런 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재밌는 POP 광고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좀 더 자세히 다루는 섹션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광고 기능에 대해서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기능에 대한 여러 가지 일반적인 사례를 하나씩 이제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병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 파이팅하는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영업의 신 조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